자, 그러면 오늘 M7 소식 테슬라 얘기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실적 발표를 하고 정말 여러 실망의 목소리들이 월가에서도 나오고 있고, 그 국내 증권사에서도 테슬라 약간 부정적인 의견 리포트를 낸, 그러니까 해외 주식 바라보는 쪽에서도 그런 부정적인 리포트들이 좀 잇따르고 있어서 걱정은 됩니다. 제 기사 댓글이나 가끔 유튜브 오늘 M7 영상 댓글에 이 사람은 테슬라를 정말 싫어하는 듯, 아마 오늘 M7을 주로 봐주시는 구독자분이신 것도 같아요. 저는 그런 관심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싫어하긴 왜 싫어하겠어요. 저도 테슬라 주주라니까요. <laughs> 어쨌든 지난주 실적 발표하고 나서 기대보다는 약간 실망의 그러한 눈짓들이 참 많았죠. 그러니까 어떤 캐너코드, 제뉴이티 이쪽에서도 우리는 로보택시랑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좋아한다 이렇게 밝히면서도 딱 이렇게 제한을 건 게 뭐냐면 수익 성과, 이 실적에 그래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약간은 이렇게 제동을 걸 수 있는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테슬라가 이런 기술, 미래 기술에 대한 가치를 분명히 입증을 할 거고 증명을 하겠지만 유리한 위치에 있는 것은 맞지만 당장의 이 손익 역학이 바뀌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면서 이 수익 성과, 실적에도 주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한 것이죠. 제프리스에서도 이번 실적이 다소 지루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했고, 골드만삭스에서도 로보택시 사업 데이터가 아직 제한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직은 규모가 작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니까요. 실적 발표에 이러한 분위기들이 이제 전해졌다라는 것은 여러분께서 너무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이제 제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캘리포니아 쪽에서도 주말에 원래 시작을 한다고 했었었거든요. 시범 서비스 확대 운영을 시작을 한다고 했었는데, 당분간 이 캘리포니아 쪽에서 기대를 했던 정도만큼의 그런 서비스 운행은 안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요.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이용을 해서 유료 운송 서비스는 당분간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그 규제 자율주행 쪽, 테슬라 자율주행 쪽 이제 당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공 유틸리티 위원회, CPUC 이쪽에 이제 허가를 받고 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 주말 새 얘기가 나온 게 뭐냐면요. 우리 쪽이 테슬라의 발급한 운수업 허가는 테슬라가 자율주행차 운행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용자한테 요금을 받든 안 받든 유료 서비스든 무료 서비스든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이용을 해서 승객을 운송하거나 시험하는 것이 규정상 불가능하다고 못을 박은 겁니다. 지금 테슬라는 요 CPUC로부터 사람이 직접 이제 직접 운전을 하는 전세 차량 서비스하는 운행 허가를 받은 상태거든요. 3월에요. 예, 그래서 이제 전세 운송 서비스 허가를 획득한 상태인데, 즉 테슬라가 소유한 차량에 자사 직원을 운전기사로 투입해서 전통적인 택시 형태의 서비스만을 제공을 할 수 있도록 요 정도 수준이라고 지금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제 덧붙여서 확인을 해보실 게, 이제 한쪽 보도가 나왔는데 테슬라가 이제 이용자들한테 로보택시 관련해서 새로운 약관을 좀 발송을 했다고 해요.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운행되는 차량이 FSD를 탑재를 하고는 있지만 운전자가 동승을 해서 직접 감독을 하면서 운행이 된다라고 명시를 한 것입니다. 예, 요렇게 내용이 전해져서 어쨌든 캘리포니아 지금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서는 당분간 이렇게 제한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했던 수준만큼의 그런 서비스가 바로 되지는 않겠구나라고 알아볼 수 있는 소식이었고요. 우리 은님께서 아침에도 많이 더운데 힘내세요. 포트의 40% 이상이 삼성전자니까 아침부터 힘이 나네요. 그러니까요. 삼성전자 22조 요 반도체 위탁 생산 파운드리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이 더불어 나오면서 오늘 삼성전자 장초부터 분위기가 좋습니다. 일단 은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얼른 우리 은님께서 가지고 계신 정도 수준으로 가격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촉매가 될 수 있는 소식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자, 엔비디아 쪽에 공급 등등 더 좋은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면서 제가 이어서 테슬라 소식 좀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은 이거였고요. 두 번째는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테슬라가 지금 중국 쪽에서 뭐 여러 이제 전기차 업체들이랑 어떠한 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고 하죠. 요 테스트에서 경쟁사들을 제치고 좀 최고 점수를 기록을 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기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고속도로 주행 중에 뭐 끼어들기라든지 뭐 이런 위험 상황에 직면을 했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런 시뮬레이션을 해서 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 측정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모델 3랑 모델 X가 최고 성적을 거둔 겁니다. 6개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그중에 5개를 통과를 했다고 해요. 근데 비야디 그리고 뭐 화웨이 지원하는 아이토 그리고 샤오펑 여기는 6개 중에 3개만 통과를 했고 샤오미 SU7 같은 경우에는 단 1개만 통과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경쟁사 대비해서 테슬라가 좋은 성적을 냈다. 그래서 요 결과를 또 머스크가 바로 X에 게시를 하면서 중국 데이터 수출 금지법 때문에 현지에서 학습한 데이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최고의 성과를 달성했다며 자찬하는 그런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펴봐야 될 것은 사실 지금 테슬라가 좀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평가를 받는 부분이 요 악천후 상황은 그런 하에서 테스트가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것을 어쨌든 알고 봐야 된다라는 그런 지적이 좀 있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슬라 소식, 요 xAI 관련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테슬라가 요 xAI에 대한 투자건을 다수 주주 제안으로 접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머스크가 그 설문 올리면서 뭐 이 xAI 관련한 설문을 또 막 올리고 여러 가지 의견을 받기도 했잖아요. 지금 xAI가 최근에 대규모 자금 조달을 추진하는 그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난달에 모건스탠리 통해서 50억 달러 규모 담보부 채권 발행이랑 대출 통해서 자금을 조달을 했는데 지금 120억 달러 정도 추가 자금 조달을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이 그록 성능 높이기 위해서 AI 훈련용 대규모 데이터 센터 구축에 이제 절실한 상황인데 지금 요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자금이 더 필요한 것이고, 최근 머스크가 또 xAI 목표가 5년 안에 H100급에 해당하는 AI 연산 유닛 5천만 개 규모 온라인으로 가동하는 게 목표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죠. H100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엔비디아의 고성능 AI 반도체 칩이고요. 요 일환으로 대규모 자금 조달을 추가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오늘 테슬라 소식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우리 삼성전자 관련해서 우리 피디님께서 관련된 내용을 좀 전달 주셨는데요. 요거 관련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또 알게 되는 소식이 있으면 제가 오후 라방 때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메타와 알파벳 소식 좀 묶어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 셩지아자오. 외국 사람 이름은 항상 <laughs> 어려워요. 셩지아자오라는 사람이 그때 이제 저커버그가 요 메타 슈퍼 인텔리전스 랩스 MSL에 이제 합류하는 사람들 명단을 쭉 이렇게 공개를 해서 그게 이제 CNBC 통해서 전해져서 제가 그거 저희 오늘 M7 기사로도 주력 인물들을 제가 써서 보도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발표된 내용이, 발표된 사람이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합류한다고 나왔던 사람이기는 한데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저커버그가 또 다시 재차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MSL 공동 설립 그리고 수석 과학자로 합류를 하게 됐다는 소식을 저커버그가 전한 것입니다. 이 사람 챗GPT 공동 개발자라고 해요. 그래서 오픈소스 라마 모델이라든지 기초 AI 연구소 당연히 MSL에서 이제 수행을 할 것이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스케일 AI 전 CEO이자 메타의 최고 AI 책임자를 맡고 있는 알렉산더 왕과 합을 맞춰서 MSL에서 여러 연구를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이지요. 메타 소식은 이렇게 보도록 하겠고요. 알파벳은요, 이제 구글이 다음 달 20일에 Made by Google 2025 행사를 여는데 여기서 이제 폴더블 신작 픽셀 10 프로 폴드, 지금 오른쪽 사진으로 간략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이제 폴더블 스마트폰을 새로운 폰을 내놓을 예정인데요. 지금 갤럭시 Z 폴드 7 플립이 굉장히 사전 판매에서 또 역대급 판매 기록을 갈아치웠다는 소식이 있죠. 이번에 원래는 플립 쪽이 굉장히 더 많이 팔았었는데 이번에는 플립보다 폴드가 그 사전 판매 대수가 플립을 넘어섰다고 하더라고요. 폴드가 굉장히 얇아지고 이런 부분에서 사용자들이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북미 쪽 안드로이드 프리미엄 시장 공략하기 위해서 이제 구글이 내놓을 이 폴더블 폰의 그러한 수요나 판매 현황 등등도 여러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메타 알파벳 소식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